야, 얘 어떻게 이렇게 생겼냐, 생명체가? 레서판다는 절대 멸종 안 돼. 인간이 이렇게까지 귀여워하면 멸종 안 돼요. 무조건 번식. 이 개새끼가 진짜!
안녕하세요. 닥터유 유태우입니다.
아니, 맨날 맨날 무서운 거 보내고 화나게 만든 다음에 분노장애 완치훈련 이런 영상 보내고 사람을 그냥 내가 우스워?
오늘의 주제는 분노장애 완치훈련입니다. 분노가 나는 것을 참지 못하는
내가 겁이 너무 많아서 발작한다 했잖아.
했던 거예요.